직곡의 단학경전 시리즈 제15탄. 오늘은 구천응원 뇌성 보화천존을 기리는 백두산족의 도가경전인 옥초보경의 한 장인 도이성 입장입니다. 구천응원 뇌성 보화천존께서 말씀하셨다. 도라는 것은 정성으로서 들어가고 말없이 침묵의 잠잠함으로써 지키고 부드러움으로써 쓰임을 삼는다. 정성을 씀에는 어리석은 것 같이 하고 말없이 잠잠함을 씀에는 어눌한 것 같이 하며 부드러움을 씀에는 졸렬한 것 같이 하느니라. 대저 이와 같을 수 있으면 더불어 가히 자신의 몸뚱이를 잊어버릴 수 있고 더불어 가히 자신을 잊어버릴 수 있으며 더불어 가히 잊었다는 것 자체를 잊어버릴 수 있느니라. 도에 들어가는 자는 그칠 줄을 알아야 하고 도를 지키는 자는 삼갈 줄을 알아야 하며 도를 쓰는 자는 미묘함을 알아야 하니 미묘함을 알면 총명의 빛이 생하고 삼갈 줄을 알면 성인의 지혜가 온전하며 능히 멈출 줄을 알면 크게 안정되고 안락해진다. 크게 안정되고 안락해지면 성인의 지혜가 온전해지고 성인의 지혜가 온전하면 총명의 빛이 생하고 총명의 빛이 생하면 도와 더불어 하나가 되느니라. 이것을 이름하여 참된 잊어버림이라고 하는 것이다. 오직 잊어버리되 잊어버릴 것이 없으니 잊으면서도 가히 잊어버릴 것이 없게 된다. 가히 잊어버릴 게 없는 상태가 곧 이것이 지극한 도라 하는 것이다. 도는 하늘과 땅에 있으나 하늘과 땅은 알지 못하고 생명이 있거나 없거나 오직 하나일 뿐이며 둘일 수는 없는 것이다. 이상 단학경전 15탄 도이성 입장이었습니다. 도이성 입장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단학 수행에 많은 진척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